아, 건조온수인데 이거 봐라, 뒤에 천둥만이 천둥만이. 아니, 삼을 이렇게 캐로 <clears throat> 캐다가 살짝 고개를 들었는데 이 새둥지가 하나 있어서, 아, 난 역시 알이나 싶어갖고 손 넣어보있긴 해. 갑자기 동그란 게 만져져가지고 깜짝 놀랐다. 이거 봐라, 와, 우와, 자연의 신비. 이야, 야, 나 그 옛날에 지었는 빈 둥지인 줄 알고. 어미가 이 광경을 보면 괴로워하겠지? 내가 그냥 요것만 찍고 철수 옆으로 좀 피해주지 뭐. 우와, 깜짝 놀랐다. 요래 딱 있네요. Y자로 딱 되는 사이에.
한번 보자. 나도 셀카 한번 찍자.
어?
알하고 같이 나오나 얼굴하고.
알하고 같이 얼굴은 몰라.
셀카 찍어야
아, 나온다. 나올 걸. <coughs> 와, 손 넣었는데 갑자기 동그라고 이제. 야, 일로 오면 되잖아. 이래가 캡처하면 되잖아, 캡처.
어, 알 있네.
알이 여기 있다니까. 와, 나 깜짝 놀랐다, 진짜. 물컹했으면은 진짜 씨발.
그래, 새끼야.
물컹했으면 심장마비 걸리 죽을 뻔했다네. 죽을 싶다. 와, 또 좀 쉬다 갈까, 이참에. 야, 좀 앉아볼까. 아, 이거 보자. 용량이 너무 많으면 안 올라가니까 스톱을 해야지.